진해성 지목받은 강문경 담담하지만 모두가 놀란 현장 반전. 트로트 팬들의 심장이 멎을 뻔했던 순간이 바로 이날이었다. MBN 현역가왕2의 역사적인 무대 위에서 진해성이 강문경을 지목하며 던진 도전장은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다. 예상을 뛰어넘은 이 대결 선언은 현장의 공기를 얼어붙게 했고 누구도 쉽게 상상하지 못했던 반전의 순간들이 이어졌다. 하지만 이 긴장감 속에서 정작 당사자인 강문경의 담담한 대응은 모두를 더욱 놀라게 했다. 그는 흔들림 없는 모습으로 무대에 서며 진정한 강자의 품격을 보여주었고 이 한 장면은 팬들 사이에서 깊은 분석과 감동을 불러일으켰다. 진해성의 도전, 의외의 선택이 주는 울림. 진해성의 지목은 그 자체로 강렬한 선언이었다. 무대 위에서 그의 입에서 강문경이라는 이름이 나왔을 때 현장은 순간 얼어붙었다. 모두의 예상과는 완전히 다른 방향이었기 때문이다. 많은 이들이 더 수월한 상대를 지목할 것이라 생각했지만 진해성은 가장 강력한 상대를 정면으로 지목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다. 그가 선택한 상대는 S본부 1등 트로트의 상징적 존재 강문경이었다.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진해성이 던진 이 말은 단순한 승부욕이 아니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확신과 열정이 담겨 있었고 그 짧은 말 한마디가 팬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 이는 자신이 이미 정상에 서본 경험이 있음에도 그 자리에 안주하지 않고 더 큰 벽을 넘고자 하는 진짜 도전자의 용기였다. 그의 선택은 자신을 스스로 극한으로 몰아붙이는 동시에 상대를 향한 존중의 표현이기도 했다. 진해성은 이미 K본부 1등이라는 화려한 타이틀을 거머쥔 가수다. 누구도 그가 도전을 회피한다고 말할 수 없었고 지금의 자리에서 더 큰 명예를 누려도 충분했다. 하지만 그는 달랐다. 진짜 강자와의 맞대결을 통해 자신이 아직 성장할 여지가 남아있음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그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스스로 새로운 도전을 택한 것이다. 팬들은 그의 이러한 선택에 감탄하며 말했다. 진해성은 더 높은 곳을 꿈꾸는 가수다. 그에게 승리란 상대를 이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이기는 것이다. 도전의 의미, 자신의 한계를 깨부수다. 진해성의 지목은 강자와의 정면 승부라는 상징적 의미를 넘어서 그의 예술 철학을 그대로 드러낸 장면이었다. 그는 누구보다 무대를 사랑하고 음악을 진지하게 대하는 가수다. 이번 선택은 그에게 있어 자기 성찰과 극복의 과정이었다. 스스로 더 강해지기 위해 불가능에 가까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의 태도는 진정한 예술가의 모습이었다.
진해성이 보여준 용기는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그가 강문경이라는 전설적 가수를 지목한 이유는 단순히 이기기 위해서가 아니었다. 강한 상대를 만난다는 것은 내가 더 성장할 기회가 생겼다는 뜻이다. 더 큰 벽을 넘어서야 진짜 내 실력을 확인할 수 있다. 이 한마디 속에 진해성의 진짜 의도가 녹아있다. 그는 승리를 위해 안주하는 대신 자신의 한계를 끊임없이 밀어붙이며 끝없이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팬들의 반응. 진정한 가왕의 길. 진해성의 이 같은 선택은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다. 진해성은 결국 승패와 상관없이 이미 승리한 것이다라는 말이 팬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회자되었다. 그의 도전은 단순한 승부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깊이를 보여주었고 진짜 강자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일깨워주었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진해성의 선택은 트로트의 미래를 향한 선언과도 같다. 그의 도전 정신이야말로 진짜 현역 가왕의 모습이다. 진해성의 도전은 트로트를 사랑하는 이들에게도 깊은 메시지를 남겼다. 승리를 위해 안전한 길을 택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도전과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묵묵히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는 그의 모습은 트로트 가수들이 나아가야 할 진정한 가왕의 길을 보여주었다. 결론. 의외의 선택이 만들어낸 감동. 진해성의 지목과 도전은 단순한 한순간의 화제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의 음악에 대한 열정과 자기 극복의 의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메시지였다. 그는 강문경이라는 거대한 산을 마주하며 도망치지 않고 정면으로 맞섰다. 그리고 그 선택 하나만으로도 이미 그는 새로운 전설을 쓰기 시작했다. 진해성의 용기와 강문경의 품격이 만난 이 순간은 단순한 서바이벌의 한 장면이 아니라 트로트 역사에 남을 명장면이 되었다. 팬들은 그의 도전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두 눈을 떼지 못하며 응원을 보낸다. 진해성의 도전은 울림을 남겼다. 그가 보여준 용기와 패기는 모두에게 영감을 주었고 우리는 그가 앞으로 나아갈 길을 믿고 지켜볼 것이다. 진해성은 자신의 선택으로 스스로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다. 그가 이 대결에서 얻을 승리와 패배는 이미 중요하지 않다. 그가 보여준 용기와 도전 정신은 그 자체로 진정한 가왕의 품격이기 때문이다. 팬들은 이 지목에 대해 다양한 해석을 내놓았다. 일부는 너무 무모한 도전 아니냐며 걱정했지만 대부분은 진해성의 패기와 자신감에 박수를 보냈다. 한 팬은 말한다. 진해성은 이미 자신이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를 이끌고 있다는 걸 증명하고 있다. 이런 도전이야말로 그를 진짜 가왕으로 만들어줄 것이다.
그의 선택은 한편의 드라마 같았고 그것만으로도 진해성은 무대 위에서 승리했다. 강문경의 담담함, 베테랑의 깊이. 진해성의 도전이 끝난 직후 모두가 주목한 것은 강문경의 반응이었다. 그러나 강문경은 그 어떤 동요도 없이 조용히 일어나 무대로 나섰다. 그의 침착한 표정과 담담한 태도는 보는 이들에게 더 큰 충격을 안겼다. 마치 오래된 산처럼 흔들리지 않는 그의 모습은 그 자체로 깊은 울림을 주었다. 강문경은 한마디로 말했다. 세다 세. 이 짧은 말에는 많은 의미가 담겨 있었다. 이는 상대의 도전을 인정하면서도 자신에게는 두려움이 없음을 드러내는 진짜 강자의 품격이었다. 팬들은 그의 태도를 두고 이렇게 말한다. 강문경은 이미 정점에 오른 사람이다. 그의 태도는 상대의 실력을 인정하면서도 스스로의 강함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준 것이다. 강문경의 이런 모습은 그가 왜 여전히 트로트의 중심에 서 있는지를 증명한다. 베테랑이란 단순히 오래된 경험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는 태도에서 드러나는 법이다. 현장의 반전, 숨막히는 긴장감. 진해성의 도전과 강문경의 침착함이 맞물린 순간 현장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이들의 맞대결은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진심과 자존심의 충돌이었다. 특히 강문경의 침착함에 대비되는 관객들의 반응은 더욱 극적이었다. 이 사람과 붙는다고? 어떻게? 라는 탄식과 경악이 현장의 공기를 가득 채웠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 긴장감은 기대와 흥분으로 바뀌었다. 팬들은 이 대결이 그 어떤 무대보다도 감동적일 것임을 직감했다. 팬들의 분석, 이 대결은 필연이었다. 팬들은 진해성과 강문경의 맞대결이 필연적이었다고 말한다. 두 사람은 각기 다른 세대와 색깔을 대표하지만 동시에 트로트라는 큰 울타리 안에서 같은 꿈을 꾸고 있다. 진해성은 도전과 열정을 상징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를 이끌고 있고, 강문경은 관록과 깊이를 통해 전통 트로트의 품격을 지켜온 인물이다. 두 사람이 맞붙는 것은 트로트의 과거와 미래가 하나로 만나 새로운 전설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 할 수 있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진해성의 도전이 없었다면 이런 무대는 탄생하지 않았을 것이다. 강문경의 침착함이 없었다면 이 무대의 가치가 반감되었을 것이다. 둘 다 진정한 승자다. 결론 트로트의 새 역사를 쓰다.
진해성과 강문경의 맞대결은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존경과 열정이 만들어낸 최고의 순간이었다. 진해성의 뜨거운 출사표와 강문경의 묵직한 대응은 팬들에게 진짜 승부의 의미를 보여주었고, 이들이 만들어낸 긴장감과 감동은 모두의 가슴에 깊이 새겨졌다. 팬들은 이 무대를 두고 이렇게 말한다. 이런 대결은 다시 없다. 진해성과 강문경이 만들어낸 오늘은 트로트의 새 역사가 쓰인 날이다. 결국 진짜 승부는 승패를 넘어 서로의 실력을 인정하고 함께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가려는 두 가수의 진심이었다. 이 무대는 영원히 기억될 것이며 팬들의 가슴속에 전설의 시작으로 남을 것이다. 진해성 강문경 맞대결, 국제 언론도 주목. 새로운 트로트 전설 탄생 예고. 현역 가왕이에서 진해성이 강문경을 지목한 순간은 국내를 넘어 해외 언론마저 뜨겁게 달구고 있다. 국제적인 시선이 단순히 한국의 가요계 대결에 머무르지 않고 트로트라는 장르의 깊은 가능성과 문화적 가치에 주목하는 모습이 인상적이다. 일본의 유명 음악 전문 매체는 이 대결을 두고 트로트가 단순히 한국 내 특정 세대만이 즐기는 음악이 아님을 증명하는 계기라며 극찬했다. 그들은 한일 수교 60주년 기념 대계획인 현역가왕이의 의미와 더불어 진해성, 강문경 두 명의 최정상급 가수가 맞붙는 장면은 마치 올림픽 무대에서 두 레전드 선수가 정면 대결하는 것과 같다고 표현했다. 이 매체는 특히 강문경의 침착한 대응과 진해성의 열정적인 도전에 주목하며 트로트 역시 국제 무대에서 충분히 경쟁력 있는 장르라고 분석했다. 미국의 대중문화 평론지 역시 이 이슈를 놓치지 않았다. 한 평론가는 진해성의 도전은 새로운 예술론의 불꽃이라고 평하며 진해성이 강문경이라는 거대한 산에 맞서는 모습은 예술가로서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으려는 숭고한 노력이 담긴 상징적 장면이라고 해석했다. 그는 덧붙여 이러한 극적인 순간은 K-팝에 이어 K-트로트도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음을 시사한다고 전했다. 중국의 문화 매체는 두 가수 모두 이미 정상급의 위상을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선택한 것은 단순한 승부 이상이라며 이는 음악에 대한 순수한 열정과 도전 정신, 그리고 전통과 혁신이 만나는 드라마틱한 순간이라고 평가했다. 또한 이런 맞대결이야말로 한국 트로트가 견고한 뿌리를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진화하는 장르임을 증명한다고 강조했다.
국제 팬 커뮤니티에서 도 반응은 뜨겁다. 각종 SNS와 온라인 포럼에서는 이런 대결은 두고두고 회자될 명장면이라며 트로트라는 장르가 한국을 넘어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전율을 선사할 수 있음을 실감한다는 의견이 쏟아졌다. 결국 진해성과 강문경의 맞대결은 단순히 한 번의 방송 이벤트가 아닌 트로트의 세계화 가능성을 널리 알리는 순간으로 기억될 전망이다. 국제 언론과 팬들의 반응은 이미 이 대결을 새로운 전설의 서막으로 받아들이고 있다.